공 하나만 줘. 공 하나. 이거 뭔지 알아? 여기 캐디가 없잖아. 아, 공 따는 거예요? 셀프로. 이렇게 해서 싹, 이렇게 싹 나오는 거야. 나오면 딱 끼는 거야. 그러면 이게 이제 캐디가 없는 골프장, 미국에서 이게 있어. 홀마다 있어. 티 박스에. 이렇게 해서 봐봐. 속 안에 보면은 토라고 약간 송풍 같은 거.
난 이걸로 닦았는데.
홀 딱 가서 대기할 때, 이런 거 알아둬야지 또.
아, 이런 거 알아둬야 돼요.
딴 데 가서. 이런 거.
네.
미국 골프장에만 있어.
이거 또 따봤다 해야지.
그렇지. 그렇지. 가시죠.